아, 지가 망가졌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내장산 가는 길이 오랜만에 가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혹시나 챙겼는데.
형수님 촬영하고 있으니까 평소처럼 이렇게 욕하시고 이러면 안 돼요. <laughs> 네.
오해입니다.
아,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, 지금.
그것이
이제 등산 초입에 들어섰습니다. 이제부터 산 정상까지 열심히 쉬면서 <laughs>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산각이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지금 힘들어서 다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. 네.
아이고, 다리 찍었어, 내가.
다들 제정신이 아니에요. 열심히 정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시간만을 <laughs> 고대하며 열심히 또 산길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산 중턱까지 올라왔습니다. 너무 예쁘고 의외로 사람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, 지금. 그래서 저희들만 이렇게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힘들긴 하지만 날이 좋고 너무 예뻐서 좋은 것 같습니다.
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예수 십자가 사랑 이해할 수 없는 죽음 뒤의 승리 그리스도 생명의 반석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? 천지 지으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영원 무궁히 지키시리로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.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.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. 주는 나의 힘이요, 주는 나의 힘이요, 주는 나의 힘이요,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. 주는 나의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.
행복이라오. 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오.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.